깐풍요리치킨, 깐풍기 소스에 불향을 더한 치킨이고요. 저는 순살로 주문해서 가격은 20,900원이에요. 깐풍 소스가 흥건하게 발라져 있진 않네요. 되게 바삭바삭한 느낌? 이게 마늘 때문에 그런지 알싸하고 매콤한 맛이 강해서 신라면보다는 매운 정도의 느낌이라 어린아이들이 먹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멕시카나 깐풍요리 치킨은 순살 닭강정 느낌도 나면서 순살 양념치킨 특유의 맛도 살아있으면서 깐풍기 느낌도 살짝 나는, 각각의 것들이 어색하게 뭉친 게 아니라 무난하게 잘 어우러진 것 같아서 좋네요. 멕시카나 치킨 같은 옛날 치킨 특유의 이 튀김옷에 거부감이 없으시고, 특히나 이렇게 매콤달콤한 맛의 순살 치킨이나 닭강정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깐풍요리치킨 괜찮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깐풍치킨이라기보다는 매콤달콤 마늘 닭강정 그런 이름으로 출시해야 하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깐풍요리치킨 소스가 굉장히 꾸덕하고 많이 발라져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바삭한 식감이 살아있다라는 점은 장점인데, 깐풍기라기보다는 마늘 맛이 강한 매콤달콤 닭강정 느낌? 맛있긴 한데 굳이 20,900원이라는 돈을 내고 멕시카나에서 이 메뉴를 먹어야 할까? 그리고 냉정하게 소스의 완성도를 고민해 봤을 때도 좀 뭔가 맛은 괜찮지만 끝에 이 마늘과 뭔가 매콤함과 단맛이 살짝 어긋나는 느낌이 들고 뭔가 2% 아쉬운 건 있어요. 굳이 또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